예, 제네바 개혁교회 티비 오인용 목사입니다. 어, 이제 개혁교회에 대해서 잠깐 좀 얘기해 보겠습니다. 에, 지금 이 개혁교회는 음, 좀 구분할 필요가 있어요. 예. 특별히 이제 화란 개혁주의를 예, 많이 이렇게 추종해요. 처음에는 이제 우리 한국 교회 안에 이제 이 개혁주의, 청교도가 들어올 때는 영미 개혁주의를 많이 이렇게, 이렇게 추구했는데, 어느새 예를 들면 이제 뭐 바빙크의 교회 교의학 이 책이 나오고, 또, 어, 일부 뭐, 뭐 목회자나 또 일부 신학자들이 마치 화란 개혁주의가 꽤나 더 우월하고 뛰어난 양 이렇게 이 오도하는 바람에 이 많은 이 개혁교회, 그러니까 개혁주의를 추구하는 교회들 중에 보면은 화란 개혁주의를 많이 쫓아가요. 예. 근데 저는 사실 그게 굉장히 우려가 됩니다. 왜냐하면 화란 개혁주의를 추종하는 것 때문에 이 개혁교회들이 거의 다 좌파로 빠졌어요. 좌파로 빠졌고, 또 우선 어, 저들은 화란 개혁주의를 제대로 이해 못해요. 음, 그냥 화란 개혁주의에 대해서도 제대로 이해 못하면서 무슨 화란 개혁주의의 어떤 그 형식을 자꾸 더 우선시하는 것 같아요. 뭐 예를 들면 매주 청, 성, 매주 성찬을 한다거나, 음, 그게 대표적인 특징이고, 어. 우리는 이 화란 개혁주의는 이 대륙의 종교개혁의 그 역사를 보면은 이 대륙의 영향을 받은 거고, 사실 화란개혁주의 자체가 문제라기보다는 화란개혁주의 자체를 잘못 이해하고 적용한 화란 개혁교회들이 나는 문제라고 생각하고, 에, 사실은 죽은 정통이라고 나는 봐요. 솔직한 얘기로. 그렇다고 해서 이제 바빙크나 에, 그 외에 이제 다른 화란개혁주의 자체가 뭐 나쁘다, 이제 그걸 얘기하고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영미개혁주의가 목회와 설교, 목회, 우리가 이게 목양하는데 또 성도들의 영혼을 어, 더 유익하게 하는데 이 영미개혁주의가 훨씬 더 모든 면에서 낫습니다. 네. 사실은 화란개혁주의가 잘못도 아니고, 어, 화란개혁주의 신학자가 잘못이 아니라 화란개혁주의를 잘못 오해하고 또 화란개혁주의를 전혀 제대로 알지 못하는 목회자들이 마치 화란개혁주의가 꽤나 뭐 대단한 개혁주의 중에 가장 뭐 우월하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네. 하지만 역사적으로 볼 때 우리가 영미 개혁주의에서 위대한 설교자, 목회자가 많이 나왔죠. 화란 개혁주의보단. 물론 화란 개혁주의에도 뛰어난 목회자, 설교자가 있긴 하지만, 그러나 우리가 기독교 역사에서 십구, 십팔 세기나 십구 세기, 이십 세기에 교회를 광범위하게 좋은 영향을 준 목회자와 신학자들, 설교자들 대부분 다 어디입니까? 화란개혁주의예요. 네. 그리고 일단 화란개혁주의 자체가 너무 잘못 오해하고 있는 게 이제 사회개혁주의가 너무 지나쳐요. 그거는 이제 화란개혁주의 문제기보다는 화란개혁주의 안에 있는 그 화란 교회들이 나는 더 문제고 목회자들이 문제가 아닌가, 그 생각이 사실 좀 들어요. 네, 그런 면에서 영미개혁주의는 정말 순수한 말씀, 교회, 복음, 진리, 영적인 이런 부분들에 더 집중한 그런 개혁주의이기 때문에 화란개혁주의를 추구하는 화란 그런 개혁교회는 나가지 마십시오. 그런 데는 굳이 나가봐야 영적으로 아무 도움이 안 돼요. 어떻게 보면 제가 아까 얘기했지만 죽은 정통이에요. 그리고 그들이 뭐 매주 성찬한다, 뭐 성례, 성례한다, 그거 다 솔직히 형식주의에, 형식주의 율법주의 아닙니까? 예, 칼빈이 매주 하라고 한다고 해서 한다. 칼빈 본인도 매주 못했어요. 제네바에서. 예, 우리는 뭐 성찬을 매주 한다. 그게 마치 무슨 뭐 대단한 우리 개혁주의 신앙이냐 자꾸 그렇게 오도하는데 그건 천만의 말씀이에요. 예, 진정한 개혁주의는 성경 전체 가르침의 말씀을 믿고 바른 교리로 신앙생활하는 거예요. 그게 중요한 거지. 화란개혁주의 체계, 그 어떤 체제가 마치 무슨 개혁주의의 가장 핵심인 양, 예, 그렇게 착각하고 오해하는 우리 국내 화란개혁주의를 추구하는 목회자들은 좀 공부를 좀 제대로 했으면 좋겠습니다. 얼마나 본인들이 이렇게 똑똑할까요? 제가 볼 때는 우리 한국에서 개혁주의를 제대로 이해하면서 목회하는 목회자는 저는 거의 보지 못했어요. 실제적으로. 예. 오히려 개혁주의 교회들이 보면은 좀 아주 그 변태적이고, 예, 뭔가 모르게 이단적인, 뭔가 모르게 아주 그 폐쇄적이면서 아주 그 율법주의적인 성향이 강해요. 그다음에 목회자들 성향 자체도 아주 그 뭔가 개혁주의적인 게 마치 무슨 개혁주의라고 하는 자체가 마치 무슨 뭐, 어, 스스로가 뭐 대단한 무슨 뭐, 어, 권위를 입은 양 자꾸 처신하는데, 예, 그러니까 그것도 아닙니다. 영미 개혁주의를 추구하세요. 영미 개혁주의가 교회와 목회 사역에 우리 성도들의 신앙에 굉장히 탁월하게 좋습니다. 그래서 화란개혁주의는 멀리하고 화란개혁주의 교회는 나가지 않는 게 좋습니다. 영미 개혁주의를 추구하는 것이 백 번, 천 번 낫습니다. 예, 감사합니다.